네, 안녕하세요. 폼포나치 본사직영점 송센터장입니다. 지금 저희 문의사님이 열심히 찍고 있는 차량, 저희 모하비 더마스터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이죠. 작업이 다 끝나서 고객님한테 사진을 보내드리려고 좀 멋있게 좀 찍고 계세요. 네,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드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기념 삼아서 이렇게 촬영을 해 놓으면은 고객님 또 카카오톡 프사로 쓰시라고 지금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입고된 차량이었고요. 지금 신차 검수에서 특별히 문제사항으로 볼 부분은 없어서 이제 인수 잘 진행이 되었고요. 고객님께서 맡겨주신 시공은 레인보우 V90 반반사 필름이죠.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에메랄드 빛도 나면서 에메랄드 빛이 너무 강하지 않게 아주 적절하게 잘 들어간 모습이에요. 솔라가드 새턴이나 솔라가드 퀀텀 같은 느낌과는 조금은 다릅니다. 이게 솔라가드 새턴은 굉장히 밝은 느낌으로 해서 반사의 느낌이 엄청 심해요. 근데 이제 그 느낌 자체도 또 좋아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는 거고, 지금 이렇게 약간 반사 계열이긴 하지만 약간은 톤이 다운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레인보우 V90의 특장점 같은 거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또 시공을 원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죠. 지금 전면 같은 경우에는 30% 투과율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1열하고 2열하고 3열, 그리고 후면은 12% 투과율로 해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전면 30%에 측후면 12%면은 실내가 잘 보여진다거나 그런 정도는 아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6시 정도인데, 이때 사실 이제 이런 썬팅 필름 특유의 느낌 같은 게 가장 잘 살아나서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럼 실내도 같이 한번 볼까요? 실내는 역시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시공이 이루어지고 있는 아이나비 QXD 5000 모델 작업되어 있고요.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블랙박스 자체를 임의적인 위치에 부착하진 않습니다. 고객님께 위치 안내를 해드리고 고객님께서 특별히 원하시는 자리가 있으면은 그 자리에 부착을 해드리고자 하고요. 필름 시인성은 두말할 거 없죠. 전면 30% 시인성이고 말씀드렸듯이 현재 시간이 한 6시 정도 됐고요. 물론 밝은 상태에서 보는 썬팅 필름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든 다 밝아 보이긴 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그 필름마다 그 선명함의 차이는 분명히 있는데, 레인보우 V90 필름은 그 선명함에서도 굉장히 좋은 필름으로 저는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썬팅 블랙박스 시공에는 기본적으로 PPF 작업 들어가고 있고요. PPF는 도어 컵이랑 도어 엣지랑, 네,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 작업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유구까지 해가지고 썬팅 블랙박스 시공에도 생활보호 4종 PPF는 무료 서비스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객님께서 본넷 방음하고 그리고 휀다 방음 이렇게 추가해 주셨는데요. 휀다 방음이나 본넷 방음은 당장 지금 눈에 보여지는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이 휠 하우스 안쪽으로 순정 그 신슐레이터 부착해 놓고 안쪽에 방진 패드까지 해서 방음 작업 기본 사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뭐 본넷도 마찬가지고요. 차량 출고는 내일로 예정되고 있고요. 저희 센터는 이렇게 시공 베이가 총 5개가 있고, 이 시설에서 오늘 고객님 차량 안전하게 실내 보관 잘 해드리고 차량 출고될 때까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